자, EBS 수특 라이트 삼 강의 팔 번 지문입니다. 자, 이 지문은 어, 시각 이미지를 해석을 할 때 본인의 기억, 본인이 기억하고 있는 대로, 그러니까 본인이 경험한 거가 기억에 남잖아요. 그러니까 경험에 의한 기억이 있는 대로 해석을 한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뭐 눈에 뭐만 보인다 이런 말을 하죠. 우리 좀 속된 말로. 어, 그 얘기입니다. 그거를 이제 좀 과학적인 관점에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볼게요. In daylight, 어, 낮에 빛이 있을 때 we only perceive full color and fine detail in the central region. Central region of our visual field. 자, 우리는 오로지 인식을 해요. 전체 색깔과 미세한 디테일들인데 우리의 시야에 있는, 우리 시야의 그 중심 부분에서만 full color와 아주 섬세한 디테일들을 인지할 수 있대요. 그러니까 우리 시야에서도 딱 중앙인 거야. 중앙만. 중앙만 완전한 색깔과 완전한 디테일을 인지를 할 수 있는 거야. 근데 with less defined vision and reduced color perception from the outer region. 근데 그 동시에 덜 명확한 시야와 그리고 줄어든 색깔의 완벽함이죠. 그 바깥 지역으로부터는 좀 약간 덜 명확한 시야 그리고 떨어진 색깔에 대한 인지를 가지고서 우리는 우리 시야의 중심 부분만 full color로 인지를 하고 그 다음에 미세한 디테일들도 인지를 한다라는 겁니다. Our brain then takes the relatively small amount of detailed color imagery it is presented with. 여기까지 볼게요. 자, 일단 구조부터 잡읍시다. 동사 두 개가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어요. and로. Takes and uses. 우리의 뇌는 그러면, 그러고 나면 받아들여요. 상대적으로 적은 양의 디테일한 색깔 이미지를 받아들입니다. 근데 이 디테일한 색깔 이미지, 어떤 이미지인지 지금 여기 이 사이에 목적격 관계 대명사가 생략이 됐습니다. 자, be presented with 하면은 뭐뭐를 제시받다. 어, 뭐뭐를 제시받다. 뭐뭐를 받다. 라는 뜻입니다. 뭐뭐를 주어지다. 뭐뭐가 주어지다. 어쨌든 뭘 받았을 때 쓰는 표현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그러면은 이제 it이 의미하는 것은 our brain이 되겠죠. 우리의 뇌는 우리의 뇌가 받은 그런 상세한 컬러 이미지를 받아들인다라는 거야. 그리고 uses it, 그것을 사용해요. 자, 그러고 여기 지금 피피가 나왔는데 이거 분사 구문입니다. 분사 구문이고 따지자면 이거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음, While it is가 생략이 됐다. 자, 이때 is가 의미하는 것은, 아, it이 의미하는 것은 요 it. 그리고 요 it이 의미하는 건 디테일한 컬러 이미지. 요 세 개가 다 똑같은 걸 지칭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일단 해석부터 할게요. Be combined with인 거죠. 그러면 따지자면 be combined with 뭐뭐와 결합되다. 어. 자, 그래서 결합이 돼. 덜 다채롭고 덜 명확한, peripheral 하면 주변의란 뜻이야. 덜 명확한 주변 이미지와 결합이 된 채로 그걸 사용을 한다라는 거야. 그 디테일한 이미지를. 자, 다시 해석, 일단 해석부터 다시 해볼게요. 아, 여기 지금 원래 while it is가 있었는데 여기 앞에 it 있잖아. 그 it 있으니까 없애도 이해가 되겠다 싶어서 없앤 거야. 접속사 없애고 is는 being이 됐으니까 being도 생략하고 그래서 남은 게 피피예요. 어, 피피가 지금 남은 겁니다. 자, 그러면 조금 매끄럽게 해석을 해줄게. 지금 무슨 상황이냐면은 예를 들어서 우리의 시야가 볼 수 있는 범위가 이 정도라고 해봐봐. 근데 이거를 다 볼 수는 없고 요 중앙만 명확하게 보는 거고 나머지 요 주변 부분들은 흐릿하게 보이는 이런 상태인 거예요. 그러면 우리의 뇌는 비교적으로 어, 우리의 뇌가 부여받은 이런 디테일한 부분, 디테일한 이 소수의 부분만을 받아들이는 거야. 그리고 이 소수의 부분을 사용을 해. 근데 어떤 채로? 이 덜 색깔이 좀 덜, 덜 눈에 띄고 그 다음에 덜 명확한 이 주변 이미지랑 어쨌든 결합이 되는 거지. 이 선명한 부분이랑 덜 선명한 부분이 결합이 된 채로 우리가 요 이미지를 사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용을 해서 어떻게 하는 거야? 해석을 하는 거지. 그 이미지를 해석을 합니다. 근데 by comparison to memories stored throughout life. 우리 삶 전반에 저장이 되어 있는 기억과 기억과의 비교를 통해서, 비교에 의해서 그 이미지를 해석을 한다. 자, 그래서 일단 이 to부정사는요, 여러분, 뭐 부사적 용법의 목적으로 봐도 될 것 같긴 한데 결과로 해석을 하겠습니다. 방금 내가 해석한 대로 앞에서부터 이렇게 순차적으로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어. 자, 그래서 어쨌든 내가 어, 그 그림 그려준 대로 이해를 하자. 중앙 부분을 가장 선명하고 가장 선명, 어, 선명하고 가장 컬러풀하게 인지를 해. 주변 부분은 덜 명확해. 그런 상태에서 요 이미지를 해석을 하는 거예요. 해석은 어떻게 한다? 내 삶 전반에 저장된 기억과의 비교를 통해서 이 이미지를 해석을 하는 거야. 그래서 핵심은 그거야. 이미지를 해석을 할 건데 이 해석의 과정이 뭐야? 내가 살면서 경험했던 거에 대한 기억과의 비교를 통해서 이미지를 해석을 하는 거지. 요 과정 아시겠습니까?
자, comparison to 플러스 명사예요. Comparison to 명사. 그러면은 뭐뭐와의 비교가 되겠죠. 자, 그러고 지금 괄호친 부분이 memories를 꾸며주는 과거 분사 구입니다. 기억은 저장이 되는 거죠. 저장을 시키는 건 우리의 뇌가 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피피 써야 하는 거에 유의를 해주세요. 자, 그래서 이제 부연 설명으로 예시가 나옵니다. If, if we see a Y-shaped image on a page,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우리가 Y자 형태의 이미지를 어, 책 페이지에서 본다면, 자, 근데 여러분, 이거 좀 잘 이해가 안 될 거야. 요 Y자가 뭐냐면 이런 거예요. 약간 봐봐. 자, 요런 모양을 본다 쳐봐봐. 요런 모양을 보면 we can interpret it, interpret it as a three-dimensional representation of a corner. 우리는 그것을 해석할 수 있습니다. As 전치사로 뭐뭐로서란 뜻으로 쓰였어요. 코너, 모퉁이에 대한 삼차원적인 표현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대. 자, 여러분, 지금 내가 요 화면에다가 이렇게 그렸어요. Y자를. 이거를 머릿속에서 입체화 시켜봐. 삼차원화 시켜봐. 그러면 어떻게 알 수가 있냐면 요 부분, 요 모이는 지점 있죠. 얘가 삐죽하게 튀어나온 걸로도 인식을 할 수 있고 아니면 움푹 들어간 것처럼 표시를 할 수도 있, 인식을 할 수도 있고 어쨌든 이 부분이 모서리라고 인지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지금 다시 요렇게 Y자 모양을 어떻게 인식이 가능하냐면 옆에서 봤을 때 요렇게 요렇게 뾰족하게 올라와 있는 요런 형태로 인식을 할 수도 있고 얘만 딱 봤을 때. 아니면 어, 이러면 입체감이 좀 덜 사는데 어, 요렇게 움푹 들어가 있는, 지금 여기 본문에서는 depressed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움푹 들어간 요런 형태라고도 인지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어쨌든 코너인 거지. 구석탱이인 거지. 지금 그 상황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할 겁니다. 근데 그것이, 요 코너라고 하는 것이 can in turn be perceived either A or B. A 또는 B 둘 중에 하나로 인지가 될 거래요. 자, 지금 모퉁이는 인지가 되어야 하므로 수동태 동사를 써주고 있습니다. In turn 하면은 결국이란 뜻이야. 자, protruding from the page. 그 페이지에서 튀어나온 것처럼 뾰족하게 튀어나온 걸로 인지가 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것처럼 지금 요 모양만을 보고서 요렇게 인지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or depressed within it. 그 페이지 안으로 움푹 들어간 것으로서 인지를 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요 형태 말하는 거겠죠. 이렇게 페이지를 뚫고 아래로 내려가는 어, 밑으로 움푹 파여 있는 걸로 이해를 할 수가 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지금 요렇게 분사, 각각 현재 분사, 과거 분사가 쓰였는데 결국에 이제 보어에 해당하는 거고 그냥 단어로 외우세요. protruding 하면은 어, 돌출되는, 돌출해 있는 요런 뜻이고 그 다음에 depress가 억누르는 거거든. 그럼 움푹 파였다라고 말하려면 이렇게 피피로 써줘야 돼요. 그래서 움푹 파인. 그래서 요 pp 쓰고 ing 썼다라는 요 모양에 유의를 해줍시다. 자, most people see it as a projecting corner. 자, see A as B. A를 B로 보다 라는 뜻이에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모양을, Y자 모양을 돌출되고 있는 이 저기 모퉁이로 볼 거래요. projecting 하면 튀어나온, 돌출된 이란 뜻입니다. 돌출된. 돌출된 코너로 볼 거래. 근데 아마도 뭐뭐 하면서, 자, 이거 while they recall 에서 they, most people 같은 주어니까 없애고 while 없애고 recall에 ing 붙였다. 이렇게 이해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아마도 회상하면서 뭐를 an early memory 어, 초기의 기억을 떠올리는 겁니다. 근데 어떤 기억인지 어, 동격의 that으로 꾸며주고 있어요. 이 초기의 기억 뭐냐면 that a corner is hard and sharp. 그 코너, 모퉁이란 딱딱하고도 날카롭다 라는 기억을 떠올리는 거야. 근데 요런 게 언제 발견이 됐냐면 자, 컴마 pp 얘는 또 어떻게 이해를 할 수가 있냐면 when 어, while it was discovered. 자, 결국엔 얘도 분사 구문입니다. 그러니까 컴마 뒤에 ing 나오나 컴마 뒤에 pp 나오나 다 분사 구문이야. 그러면 앞에서 지칭하는 명사가 같기 때문에 생략이 된 거예요. 그 코너가 발견이 된 거지. 근데 언제? When exploring on all fours as an infant. 아기 시절에, 유아기 시절에 네 발로 기어다니잖아요. 그 네 발로 기어다니면서 발견한, 탐험할 때에 발견된 그런 코너가 아주 딱딱하고 날카롭다라는 초창기의 기억을 떠올리면서 보통 이런 Y자 모양을 보면 그거를 돌출된 코너라고 볼 것이다. 이런 말인 거지. 자, 그래서 어쨌든 다시 돌아와가지고 어, 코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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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 같기 때문에 it 없애고 was는 being이 됐고 접속사 없애고 피피만 남은 겁니다. 여기 주어에 해당하는 a corner가 발견이 되는 거겠지. 모퉁이는 발견이 되는 거잖아. 애들에 의해서. 그러니까 pp 써야 하는 거에 유의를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도 또 분사 구문이야. 근데 접속사를 안 없앤 것 뿐이야. When exploring. 이거 뭐예요? 이거 원래 문장으로 돌리, 돌리면 when most people를 일컫는 they explore 에서 they, they 같으니까 없애고 접속사 when은 남긴 겁니다. 얘까지 지금 없애버리게 되면 문장 구조가 되게 복잡해지니까 그냥 남긴 거예요. 그러고 explore에 ing 붙여서 이런 형태로 남은 거죠. 이 문장 잘 봐두세요. 지금 분사 구문이 몇 개니? 하나, 둘, 셋, 세 개나 다 함께 있는 문장입니다. 자, 이제 분석을 하자면 이렇게 복잡해지는 거고 그냥 smooth하게 해석을 다시 한번 해볼게요. 대부분의 사람은 그 Y자 모양을 돌출된 코너로 볼 겁니다. 아마도 어린 시절의 기억을 떠올리면서. 근데 어떤 어린 시절의 기억이냐면 그 모퉁이가 아주 딱딱하고 날카롭다라는 기억을 떠올리면서. 근데 이 모퉁이, 모퉁이는 어, 어린 시절, 유아기 시절에 네 발로 기어다닐 때 탐험할 때 발견된 그런 모퉁이가 어, 딱딱하고 날카롭다라는 기억을 떠올리면서 이걸 연상할 거라는 거지. 그 다음, what is important to understand here is that절 이런 구조입니다. 자, 여기에서 이해하기 위해 중요한 것은 이런 말이지. 그래서 관계대명사 what였으니까 좀 유의를 해주고 여기에서 이해하기 위해 중요한 것은 that절입니다. 뭐냐면 our memory plays a critical role in the interpretation of the visual signals. 여기까지 볼게요. 우리의 기억이 중요한 역할을 한대요. 어, 시각적 신호에 대한 해석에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한다. 그래서 play role in 어디에 있어서 어떠어떠한 역할을 하다. 이런 구조로 쓰였습니다. 우리의 기억이 시각 정보 해석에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한대. 근데 어떤 시각 정보인지 어떤 시각 신호인지 그 사이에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이 된 채로 꾸며줘야겠습니다. 우리가 받아. 뭘 받는지 지금 목적어 빠져있지? 그래서 어, 목관이 생략된 걸로 파악하면 돼요. 우리의 광수용체로부터, 그러니까 광수용체 그 뭐 시각 눈에 뭐 달려있는 그런 건가 봐. 광수용체로부터 우리가 받은 시각 신호에 대한 해석을 해석에 있어서 해석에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한다라는 것입니다. 즉 아까 맨 처음에 얘기했던 기억이 이미지 해석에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한다. 왜? 우리는 이미지를 해석할 때 기억과 비교를 통해서 인지를 하기 때문에. 그죠? 그 다음, if you wish to become good at spotting things. 자, be good at 하면은 뭐뭐를 잘 하다죠. 근데 비동사 대신에 become이 쓰였어. 그럼 뭐뭐를 잘 하게 되다. 변화의 의미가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자, 우리가 만약에 우리가 원해 뭔가를 찾는 것을 더 잘하게 되기를 원한다면 we need to have built up. 우리는 우리는 만들었어야 했습니다. Substantial store of imagery for comparison. 비교를 위해 이미지에 대한 상당한 저장을 더 많이 만들었어야 했다. 엄청난 양의 저장을 많이 만들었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고 끝나고 있어요. 자, 여기서 우리가 좀 눈여겨볼 것은 지금 need to 부정사, to 부정사 뒤에 have 피피가 나왔다라는 거. need까지 같이 합쳐서 봅시다. 자, need to 부정사 하면은 뭐뭐 해야 한다죠. 뭐뭐 할 필요가 있다. 지금 또는 미래 시점을 기반으로 얘기를 하는 거야. 예를 들어서 야, 너 살 빼려면 운동해야 돼. 뭐 적게 먹어야 돼. 이럴 때 쓰는 게 need to 부정사라면 시제가 need 뒤에 to have 피피가 나왔다라는 건 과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뭐 했어야 할 필요가 있다. 뭐뭐 했어야 한다 이 말이지. 아까 유아기 시절 얘기했잖아. 우리가 뭔가를 지금 뭔가를 더 잘 발견하고 이 시각 정보를 좀 다양하게 인지를 하려면 어린 시절에 기억을 많이 쌓았어야 했다. 이런 말인 거지. 됐죠? 그래서 이 지문은 구조가 되게 복잡한 게 많았어요. 분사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요 피피로 쓰인 거, 아이엔지로 쓰인 거에 꼭 유의를 하면서 꼼꼼하게 공부를 해주세요.